지금은 미군 렌탈 투자할 때. 보다 더 나이스 수익이 있으니까. 이런 나이스 수익은 처음이지? 평범 그 이상의 특별한 수익을 위한 선택. 프라운트 힐스 평택.
프라운트 힐스 평택은 K 오십오 미군 부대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피트니스, 옥상 정원, 그리고 단지 내 상가 등 커뮤니티 공간이 완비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세탁기, 냉장고 등 풀옵션 마감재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고덕국제 신도시를 비롯 평택 브레인시티 등의 개발 비전으로 더 큰 미래 가치가 기대됩니다. 일 호선 송탄역, 에스알티 평택지제역, 수원발 케이티엑스 지제역이 예정되어 있어 완벽한 철도망을 자랑하며 또한 일본국도, 경부고속도로, 평택제천고속도로 등의 이용이 용이합니다. 미군 렌탈로 안정적이면서도 높은 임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으며 미군 주택과에 등록된 미군 렌탈 전문 임대 중개업소에서의 관리를 통해 탁월한 안전성을 자랑합니다.
안정적인 임대 수익뿐만 아니라 돋보이는 미래 가치까지. 미군 렌탈로 탁월한 선택. 더 큰 내일로 탁 트인 평택. 평범 그 이상의 특별한 수익을 위한 선택. 프라운트 힐스 평택.